안녕하세요. 야생나는 원예입니다. 제가 근무했던 창원 수목원 미로의 정원 위쪽에 식재된 자엽 자두나무가 꽃을 활짝 피웠습니다. 어제는 비바람이 엄청 많이 불었는데 그 여운인지 몰라도 아직 날도 흐리고 꽃의 바람이 살살 부는 것 같습니다. 지나다가 산새들이 꽃을 따먹는 걸 보고 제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날이 흐려서 그런지 벌나비는 아직 보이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근데 근무할 때 보니까 이 자엽자두나무가 좀 까다로워요. 근데 이 자엽자두는 그렇게 뭐 이렇게 과실용이 아니고 어떤 관상용으로 많이 식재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줄기에 보니까 뭐 영지버섯도 좀 매달려 있는데 보기보다는 이 나무가 굉장히 고목 상태입니다. 새가 열심히 뭘 따먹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? 수목원은 개방된 장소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오고, 그리고 새들이 사람을 그렇게 경계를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 나무도 볼까요? 제 영지버섯도 보이는 것 같은데 새가 가까이 가니까 좀 경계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예.
예, 조금 <laughs> 좀 가까이 갔더만은 <laughs> 그렇네요. 예, 볼까요? 자두나무 그 라벨하고 학명을 한번 볼까요? 예, 위쪽에서. 그리고 이 나무에 딱따구리가 구멍을 팠더라고요. 한번 볼까요? 예. 네. 뭐 벌레가 있는지 또 산새가 왔습니다. 볼까요? 예. 이제 햇빛이 좀 나는 것 같으네요. 뭐 이쪽 창원지방에는 뭐 비는 다 거의 완 모양이더라고요. 예. 아, 또 새가 왔습니다. 한 마리가 더 왔네요. 예. 그리고 나무가 오래돼서 그런지 이 버섯이 피었네요. 영지버섯 같기도 하고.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? 예. 위쪽에서 제가 방향을 바꿔서 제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며칠 전에는 상당히 만개를 했었는데 오늘은 조금 그 상태가, 그리고 어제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예, 약간 언덕배기라서 그런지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. 밑에 정원 보이죠? 저쪽에 미로의 정원입니다. 예, 어우, 또 새들이 많이 오네요. 어휴.
저하고 무슨 새가 뭐 인연인가 봅니다. 촬영할 때마다 새들이 와서 예, 많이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. 저야 좋지요. 신나게. 옆에서 한번 볼까요? 아, 이 새는 부부 같습니다. 그죠? 예. 둘이 맛있게 제가 방향 바뀌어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예. <laughs> 가까이 갔더만 새들이 불안하다고 <laughs> 날아가 버립니다. 예. 근데 살짝 날이 개는 것 같아서 예. 꽃들 색상이 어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예.
이것으로 미로의 정원 위쪽에 식재된 자엽자두 꽃들이 활짝 핀 영상 촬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예, 감상하세요.